우리 당과 정부는 역대 정부가 실패하거나 시도조차 하지 않았던 4대 개혁과제, 즉 연금개혁, 의료개혁, 노동개혁, 재정개혁을 반드시 이루어내겠습니다. 첫째, 연금개혁을 확실하게 매듭짓겠습니다. 연금개혁은 중요하고 시급한 국가 핵심 과제입니다. 현행 연금제도가 지속되면 30년 뒤에는 재정이 고갈됩니다. 이제라도 근본적인 연금개혁을 시작해 국민의 노후를 책임지고 청년의 미래를 지켜야 합니다. 지난 21대 국회에서 여야 합의로 국회 연금특위를 구성해서 논의를 시작했지만 최종 합의에는 도달하지 못했습니다. 연금개혁은 연금보험료율과 소득대체율 등 소위 모수개혁과 구조개혁을 함께 해야만 50년, 100년 지속할 수 있습니다. 이런 기조하에 지난주 윤석열 대통령은 지속가능성, 세대 간 공정성, 노후 소득 보장을 연금개혁의 3대 원칙으로 제시했습니다. 어제는 정부가 구체적인 개혁안을 발표했습니다. 이제부터는 국회의 시간입니다. 당장 국회 연금개혁특위부터 구성하고 논의를 시작해서 금년 내에 실질적인 성과를 만들어 냅시다. 저는 연금개혁에 대한 민주당의 진정성을 믿습니다. 적극적으로 함께해 주시기를 기대합니다. 두 번째로, 현재 정부가 추진하고 있는 의료개혁 반드시 이루어내겠습니다. 의료개혁의 목적은 필수 의료를 정상화하고 지역의료를 살리자는 것입니다. 국민에게 더 나은 의료 서비스를 제공하자는 것입니다. 대다수 국민들도 의료개혁과 의대 정원에 찬성하고 있습니다. 어려운 개혁 과제를 추진하다 보니 아직도 진통을 겪고 있습니다. 의료개혁은 반드시 성공해야 합니다. 우리 당은 수도권과 지방의 필수 의료 격차를 해소하고 지역 의료를 살리기 위한 의료개혁 패키지 법안을 발의했습니다. 의료개혁을 뒷받침하기 위해 향후 5년간 국가재정 10조, 건강보험 10조 원의 재정도 과감히 투입하겠습니다. 전공의들과 의대생 여러분께 간곡히 다시 한번 호소드립니다. 지금이라도 의료 현장과 학교로 복귀해 주시기 바랍니다. 국민의 생명을 지키고 의료 서비스 발전을 위해 함께 해 주십시오. 정부도 의료계와 전방위 소통을 해오고는 있지만 더욱 마음을 열고 대화에 나서 주시기 바랍니다.
최근에는 응급실 운영에 대한 우려가 제기되고 있습니다. 응급의료 공백은 환자의 생명을 위협하는 중대한 문제인 만큼 정부는 현장을 면밀히 점검하고 긴밀하게 소통하면서 빈틈없이 대응해야 할 것입니다. 특히 추석 연휴의 응급의료 대비에 만전을 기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시간에도 변함없이 환자 곁을 지키고 계시는 의료인들의 노고와 헌신에 다시 한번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